아, 그냥 delay 어느 정도 없애게.
이, 이 모니터가 백이십 헤르츠야.
이걸 바꿔야 되나? <laughs> 이걸 바꿔야 돼.
어.
이거 컨트롤러 차라리 조이콘으로 할까?
이게 컨트롤러가 delay가 좀 심해가지고 조이콘으로 바꾸고 빼놔야지.
컨트롤러 켜고. 그 조이콘의 단점은 거의 조이콘 쏠림현상. 꽤 온지 꽤 많이 봤고.
자, 조이콘으로 바꾸고 하겠습니다.
그긴 그런데 이게 조이콘 쏠림현상 때문에 좀 힘들긴. 아, 조이콘 쏠림현상! 아니. 아하! 아, 움직이지 마!
쏠림이 좀 심한가 보네. 왔다 왔다. 택배가 왔다.
와, 왜 편하?
아니, 이거 딴 거고 아빠가 주문하면서 같이 주문했어. 조이콘 쏠림 치료해가지고 비더블유 백을 팔고 있습니다. 그만큼 효과가 좋다고 보증된 거고요. 이상 있는 거 확인해보고 잠깐만. 어느 쪽 어느 쪽 빨간 쪽은 괜찮은지 보자.
빨간 쪽은 괜찮아.
빨간 쪽은 괜찮아? 요건 괜찮아? 빨간 쪽은 보자. 응.
막, 막, 음,
응. 빨간 쪽은 이상 없다 그지?
응.
잠깐 보자. 파란 쪽은?
바로!
어, 왜 이거? 바로 안 돌아오고, 그지? 요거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요, 전자제품 접점 부활제 Electro Contact Cleaner. 예, 접점을 갖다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가지고 요걸 가지고 이거는 전자제품 묻어도 괜찮거든. 금방 날라가. 이렇게 돌려줘야 돼. 이렇게 돌려주고 닦자 이제 다른 문제는. 그런데 이 증발해버리니까 닦아줄 것도 없네. Wait. 자, 그러면은 확인해 보겠습니다. 화면 어때?
그런가? 게임으로 한번 확인해볼까?
그거 쏠림 없지?
응, 지금 없는데.
지금 다시 돌아오는 게 확실하게 수정이 됐습니다. 오, 이거 좋은데 이거?
와, 돼! 와!
어, 또, 뭐, 뭐가 돼?
<laughs> 멀쩡해! 야, 나 이거 잘못 클릭하면 얘가 계속 끝까지 쫙 가고 넘잖아.
어.
그게 사라졌어.
이상 없어졌어?
어, 편해. 막.
그러면 그립감을 높이기 위해 가지고 아빠가 조이콘 그립을 하나 뽑아줄게.
지금, 어.
우와, 비더블유 백 강추.
와. 와.
와,
아! 그건 아니야.
이제 뽑는다.
어, 이게 이건, 아, 꼼?
아빠가 뽑으려는 게 이건데 이런 식으로 출력해가지고 이렇게 된 거잖아, 그치?
어. 여기 뭐, 이거 쌓이는 거 아닌가?
닌텐도 스위치 조이콘 그립 G코드. 요거 다듬어 가지고 이런다. 저거
잠깐. <laughs> 오.
음, 다시.
자, 일단 그냥 한 번에 들어가요.
근데 딱 들어오니까 그립감이 되게 괜찮네. 음.
올라왔다.
올라왔어.
하나 더 주시죠.
결과 만족스럽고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 끝!
끝.